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맹그로브 숲의 두 번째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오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자, 먼저 이 첫 번째 사진 보시면, 자, 맹그로브, 자, 맹그로브라는 그 숲이 나무죠, wood. 어, cut from Bundal Island. 아까 그 카라치의 그 남부에 있는 번달 아일랜드라는 그 삼각주에 있는 섬인데, 이 섬에서 지금 맹그로브 숲에 있는 나무를 지금 커트, 잘라가지고 be loaded, 싣고 있는 거죠. Donkey cart. 그러니까 지금 당나귀의 그런 카트 수레에다 싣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Iranian 힌다라는 곳에서 어, 이것은 이제 outskirt, 외곽이라는 곳이죠. 카라치의 외곽에 있는 곳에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 The timber, 이 목재들은요, be likely be sold for use as fuel, 연료로서, 그다음에 constructive material, 그러니까 건설 도구, 재료로서, in poor area of the city, 가난한 도시의 어떤 지역에 그러니까 건설 용도 또는 그 숯 용도 이런 것으로 땔감으로 쓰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 제가 이제 에, 그 호주의 그 시드니에 갔을 때 어떤 마을에서 찍은 사진인데 보세요. 맹그로브 숲이 이렇게 물이 들어왔다 빠지면서 이런 곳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그런 하-, 도시 한복판에도 이런 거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찍었던 사진입니다. 아, 그래서 맹그로브 숲을 저도 이렇게 산책하는 모습인데 굉장히 그 정겹고 좋더라고요, 이 숲이. 이런 느낌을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특집편에서 어, 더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가봤기 때문에 이 맹그로브의, 맹그로브 숲의 가치를 알게 됐거든요. 이제 호주에 있는 어떤 동네예요, 지금. 시드니에 있는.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이 여기가 왜 그 모헨조다로, 그러니까 파키스탄의 역사를 보면 역사가 뭐 인류 문명이 여기서 시작됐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헨조다로 이런 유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왜 그랬냐면 인더스강이 흐르는 끄터, 끄토리 지역, 이 지역이 바로 삼각주, 아라비아의 삼각주가 바로 카라치라는 곳이고, 이쪽에 이제 사람들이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아리아인의 이동이 되면서, 그래서 인도가 지금 백인이, 백인 같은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아라, 아라, 아라인, 아리아인, 아리아인의 어떤 백인들이 내려왔다는 거잖아요, 지금. 자, 이런 그 인더스강과 갠지스강의 인더스강 유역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내용 보시면, 자, 파키스탄의 인더스 River, 그러니까 인더스 River 델타 지역, 바로 이 지역입니다. 지금 이 지역. 카라치가 여기 있어요. 자, 이것이 바로 is home to hundreds of thousands of acres of mangrove. 자, 맹그로브의 수천 에이커의 그런 고향이라는 곳이죠. 그리고 the country boast, 그리고 이 나라는 지금 boast, 자랑한다는 거예요. A of B죠. A의 B, A를 B를 자랑한다. 그러니까 가장 successful한 mangrove reforestation project라는 거죠.
자, reforestation이란 말은 forest가 숲이니까 숲을 다시 만든다. 즉 재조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숲을 다시 살리는 거죠. 나무를 더 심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성공적인 어, reforestation의 그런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파키스탄 남부에 있는 이 카라치에서 시작되고 있다. 그렇지만 only a few remain. 근데 그렇지만 몇 개만이 지금 남아 있다는 거예요. Economic capital of Karachi. 그러니까 이 카라치의 그런 경제적인 수도가 되겠는데 여기에는 이제 몇 곳만 남아 있다. 이곳에서는 십육 million resident, 그러니까 천육백만 명이 지금 어, corral. 자, corral이란 말은요. C O R R A L. Corral이란 말은 우리에 몰아넣다. 원래 이제 울타리를 corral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울타리 쪽으로 몰아 몰아넣고 있다, 있다는 거예요. Onto low-lying spit of land. 저지대죠. Spit이란 말은 곳입니다. 그래서 바다 쪽으로 쭉 뻗어나간 육지라고 하는데 이 어, 곳으로 이제 사람들을 몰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어, 몇 개의 나머지 남어 남은 곳에 이제 어, 지금 이 곳에다가 어, 사람들을 이제 몰아넣고 있다는 것인데 many of which, 이 땅들은요, have been reclaimed from the sea, 바다로부터 지금 간척 사업, 그러니까 황무지를 지금 개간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reclaim. reclaim이란 말은 이제 회복하다 이런 뜻이니까 개간을 해오고 있다는 곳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케이저씨가 계속 나오고 있죠. 건축가이면서 어떤 유명한 인사인데 이분은 이제 thick gray hair, 아주 두꺼운 gray hair, 이제 그 두꺼운 그 흰머리가 있으면서 horn 어, rim, rim이란 말은 그, 그 뿔이죠. 뿔테 안경이죠. Rim이 그 주변이니까. 이제 안경이 있는데 이, 이 주변이 rim이야. Rim 주변. Horn이니까 뿔테 안경을 쓴 어, 사람인데 late middle aged 어, 자, paunch란 말은 올챙이 배. 그러니까 중년에 늦은 어떤 올챙이 배의 그런 아저씨인데 이 사람이 이제 attribute to COVID imposed inactivity. 그러니까 COVID로 imposed, 어쩔 수 없이 강화된 그런 활동이 안 되는 거죠. inactivity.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그런 것에 탓을 돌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가 나온 이유가 코로나 때문에 어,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배가 나왔다고 우기는 이 사람이 이제 has spent the past half decade. 그러니까 어, decade. 그러니까 지난 그 거의 decade 십 년의 반이니까 오 년을 fighting for the protection, 보호를 위해서 싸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expansion, 확장이죠. 뭐에? Small patch of mangrove rooted at the tip of a tidal island. 그러니까 tidal island, 이런 그, 그 tidal island의 tip 끄터리에 끄터리에 뿌리박고 있는 이 맹그로브 숲의 small patch니까 원래 patch란 말은 작은 지역, 천 조각을 말하잖아요. 텃밭이란 말도 있고. 그러니까 작은 지역이 되겠죠. 이런 지역으로 지금 팽창과 보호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맹그로브 숲을 조금이라도 더 확대, 확대하려고 애쓰고 있었다. 근데 이 섬은요, facing, 뭐에 직면하고 있었냐면 some of Karachi most valuable land. 카라치에서 가장 귀중한 땅에 이제 직면하고 있는 이 tidal island의 끄터리에 있는 그 맹그로브 숲을 일부를 지금 보호하려고 하고 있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제 developer, 개발업자들은요, 그럼 envision, 지금 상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land filling, 그러니까 땅을 메꾸는 거죠. 이 번달 아일랜드에다가 지금 땅을 메꿔서, 이게 본토하고 지금 어, 이 섬을 이제, 이제 땅을 메꿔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linking, 그러니까 어, 주술 컴마 ing 분사구문이 되겠죠. Linking. 그것을 뭐과 연결하냐면 mainland, 본토와 연결한다는 거예요. Via 뭘 통해서? Causeway and turn it into prime real estate for an ever expanding city. 영원히 expanding, 확대, 확대가 되어지는 prime, 아주 노른자의 그런 real estate, 부동산으로 turning, 전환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causeway, 가는 길이죠. 어, 그런 가는 길을 통해서 본토하고 이제 연결을 시키려고 하고 있다. 이런 것을 이제 개발업자들은 envision, 상상을 하는 거죠. 아, 이 번달 아일랜드를 본토와 연결시켜서 간척을 하면서 이제 개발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케이저씨는 see the island, 이 섬을 무엇으로서 보냐면 the terrestrial incarnation of Abdullah Shah Ghazi. 자, 압둘라 샤 간지가 누구냐면 어, 팔 세기의 이슬람 신비주의자라고 그래요. 수피교 신자로 그의 사당은 파키스탄 신디 지방, 즉 카라치의 클리프턴에 있다. 그러니까 어, 아마 팔 세기에 이슬람 신비주의자였던 이 사람이 이, 이곳에 와서 죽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어, terrestrial, 땅의 어떤 신화, 어떤 그 육신을 부활한 어떤 incarnation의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어떤 죽은 뒤에 부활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제이의 어떤 예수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그 사람의 화신이라고 하죠. 그 사람의 화신이다. 분신이다. 이런 말 하거든요. 그게 이제 incarnation이에요. 이 carnival, 카, 카란 말이 육체란 뜻인데 육체가 in 안으로 들어왔다. 그래서 화신이란 말을 써요. 그래서 압둘라 샨 칸이라는 사람의 그런 terrestrial, 이 땅의 어떤 그 화신이로서 이 섬을 본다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냐? Patron, 즉 수호자라는 거죠. 수호자. 자, patron이 아버지래, father, padre. 어, 이탈리아 말로 padre가 아버지잖아요. 아버지. 그러니까 신부님을 아버지라고 한단 말이에요. 아버지. 그러니까 수호자란 뜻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patent란 말 여기서 왔죠. 아버지가 우리한테 이제 디엔에이를 물려주면서 유전자로서 특허를 낸 거잖아요. 그래서 특허란 뜻이 patent거든요. 특허, 특허. 그러니까 patron, 즉 후원자란 뜻이에요. 자, 수피의 saint, 수피교의 그런 성인으로서 추앙받고 있는 사람인데 카라치에 이분이 이제 protect the city from storm. 이분이 storm, 그러니까 이 맹그로브 숲이, 숲이 storm, 어떤 폭풍우라든가 disease, 질병, hunger 이런 그 기아를 막아주는 그런 수호자로서 간주하고 있다 보니까 이 땅을 지키는 incarnation, 어떤 그 화신으로서 이 섬을 간주하고 있다. I don't want to fight with the development developer. 그러니까 이 개발업자와 나는 싸우고 싶지 않다라고 케이저 씨는 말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I do want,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은 그들이 to think about, 생각 좀 해봐라. 뭘? The future of this city, 이 도시의 미래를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이제 말했다는 거죠. In a congested metropolis, congested 이렇게 밀집된 어, 그런 슈퍼 도시, metropolis 대도시에서. 자, 수피파는 뭐냐면 그 터키 가시면 여러분 터키 중부 정도에 거기가 이제 수피파의 본산인데 이 사람들은 신을 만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춤을 추죠. 춤을 추다 보면 막 정신없이 돌다 보면은 이 신과 교접을 한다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춤을 추는 사람이 이제 수피파인데 아, 이게 아, 전통적인 교리 학습, 율법이 아니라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서 신을 만나는 방법이 바로 수피파라고 합니다. 터키 중부에 있는 그 수피파의 그 시작이 거기서 시작됐죠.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내려온 거죠. 어, 인도까지. 그래서 이제 팔 세기에 압둘라 샤가지. 그래서 실제 압둘라 샤가지라는 그런 그 성전이 있다는 것이죠. 카라치에, 파키스탄에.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슈퍼 도시가 되면서 이제 이런 도시들은 이제 plague, 역병에 시달리고 있다는 거죠. Plagued by the urban heat island effect. 그러니까 열섬이 되겠죠. 도시가 이제 발달하면 도시의 그 열섬 현상에 의해서 고통을 받고 있다. In which 그 안에서 endless expanse of concrete building. 그렇죠. 콘크리트 빌딩의 확대. 그다음에 paved road 그, 그 신작로죠. 그 잘 닦여진 도로들, 이런 도로들이 amplify 확대를 시킵니다. 이미 sweltering temperature. Sweltering이란 말은 찌는 듯한 그런 온도를 이제 확대를 하는 거죠. 확장을 by several degree, 몇 도 정도 올라가고 그리고 나무들은 이제 threatened resources, 아주 위협해지는 그런 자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무들이 이제 위험해지는 거예요. 자, 맹그로브 맹그로브는 그 케이저 씨가 말하기를 우리의 그 에어 컨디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우리의 oxygen supply, 산소 공급원, 그리고 if you just increase the mangrove cover, 그래서 맹그로브 커버 덮개를 증가시킨다면 카라치의 다음 삼십 년은 더 훨씬 더 좋아질 거라는 거죠. If you build over them, 그 위에다가 짓기만 한다면 the world will be better as well. 그렇다면 세상은 더 좋아질 것입니다. By sequestering carbon, 탄소를 잡, 잡음으로써 탄소 포집, 맹그로브는 결국 help slow climate change, 그렇죠. 기후 위기를 늦추는 걸 도와줄 것이다. 그리고 이 맹그로브 숲들은 또는 protect, 보호할 것이다. Local 사람들을 뭐에 대해서? Some of its effect, 이런 효과에 온난화, 기후 위기의 그런 효과에 대비해서 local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런 맹그로브 숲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sea level, 어떤 해수면 상승이라든가 또는 severe storm, 아주 강력한 storm, 음, 이런 그 폭풍 같은 것을 이제 막아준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케이저 씨가 이제 퀘스트 연구를 했는데 탐구를 했다는 거죠. Quest to save Karachi last intact mangrove. 그러니까 이 카라치의 마지막 손을 안 댄 원시적인 그런 맹그로브 숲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그런 탐구를 했는데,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는 come 왔다는 것이죠. 뭐에 대해서? Against the backdrop of 숙어입니다. 뭐의 배경을 하러 하여 무엇을 배경으로, 즉 growing global movement, 그러니까 점차 지금 지구 온난화 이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운동을 하잖아요. 지구 운동을. 이런 것을 배경으로 해서 이런 그 카이저 씨의 연구가 왔다는 거죠. 어떤 그 움직임입니까? Preserve, 보호하는 거잖아요. Those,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을 remain and 어, 거기 남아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what has been lost, 상실되어진 것을 replace, 바꾸는 어, 그런 그 지구촌 전체 그런 움직임에 맞춰서 그걸 배경으로 이제 카이저 씨가 어떤 그 퀘스트, 어떤 탐험, 연구를 이제 내놓은 거예요. 자, in this battle, 이 싸움에서 his weapon of choice, 그의 이제 선택의 무기는 뭐냐면 일종의 그 short, 짧고 놀랄만한 그런 nature video, 어떤 비디오를 만든 것인데 이것은 이제 film in 영화를 만들었고 카라치의 그런 맹그로브 숲 주변을 이제 필름을 찍었다는 거죠, 영화로. 그리고 이제 disseminate, disseminate 하는 것은 뭐뭇을 이제 보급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 것들을 주마다 via 뭘 통해서? 왓츠앱이라는 걸 통해서 이천 명의 그런 contact, 그러니까 연락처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고 urge, 촉구했다는 것이죠. 그의 팔로워들 하여금 이 동영상을 share, 공유하도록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백구십칠 개의 그런 counting 숫자와 구십 초짜리의 dispatch, dispatch란 말은 원래 공문서, 뭐 파견, 특파원, 기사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십 초짜리 어떤 영상물인데 이것이 이제 maximum allowed by WhatsApp, 왓츠앱에서 최대 그 허락하는 것이 이제 구십 초인가 봐요. 이건 이런 이런 영상들이 raise, 뭘, 뭘 들어올렸다? Awareness, 인식을 들어올렸다. 뭐 사이에서? The urban elite, 도시 엘리트들 사이에서 이제 인식을 새롭게 했고 이런 것들이 이제 instance, spurred 이런 경우가 이제 spurred, 자극을 줬다는 것이죠. Official, 공무원들로 하여금 어, 활동하도록. 그래서 sending in security, 보안 요원들을 이제 보내가지고 to stop illegal woodcut, 불법적으로 나무를 자르는 것을 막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 좀 나쁜 점이 되겠죠. The few remaining mangrove near the city center. 그래서 도시 주변에 이런 몇 개 안 남은 이 맹그로브들이 지금 putrid, 저 어휘 좀 보시라고 한번 정리해 보려고요. 자, putrid 하면 이제 부병, 부정 부패로 썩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sink of raw sewage, sewage란 말은 이제 하수잖아요, 오수. 그러니까 raw란 말은 이제 가공하지 않은, 이렇게 가공되지 않은 그런 하수구의 오수의 그런 어, 부패한 그 싱크 이런 것들이 이제 litter with, 버려져 있다는 거죠. 버려져 있다. Litter with the detritus. Detritus 하면은 어, 역시 이제 썩은 거죠. 그런 그 레지던트, 거주민들의 그런 그 파편들이 이제 써- 이렇게 버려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주민들은 see them, 그런 것들을 무엇으로서 봐? No more than, 오직 이런 뜻이죠. Little more than, 오직, only란 뜻이에요. Only. 오직 convenient garbage dump다. 그러니까 편리한 쓰레기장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시 주변에 있는 맹그로브 숲이 지금 오염이 됐다는 거예요. 마치 쓰레기를 버리는 덤프장으로 생각했다. 자, on the city offshore island. 그래서 이제 그 섬에서 떨어진 그런 그 근처 해변에서 어, it's a different world. 이건 다른 세계다. 그러니까 맹그로브 숲이 있는 곳은 또 다른 별도의 세계라는 거죠. 공기는 신선했으며 oxygenated. Oxygenate 하면 산소를 공급받았으며 sweet, 달콤했다는 거죠. 그런 perfume, 향에 의해서 어떤 향, 맹그로브의 그런 것들이 in bloom, 꽃이 피면서. 자, 그리고 heron과 migrating flamingo 이런 그 동물들이 stalk the shallow, 아주 낮은, 낮은 곳에서 stalk를 하고요. Stalk란 말은 성큼성큼 걷다 이런 뜻이에요. 반면에 이제 fish eagle, 그 물고기를 낚는 어떤 그 독수리들이 이제 nest, 어, 그 in high branch, 높은 가지에서 이제 nest 쉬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shoal, shoal이란 말은 이제 school이란 뜻입니다. 떼. 고기 떼들이 leap from the still water, 조용한 그 정지된 물로부터 막 뛰고요. 그다음에 pursued by unseen predator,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상급자, 포식자들이 이제 추적을 하고 아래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생태계가 운영된다는 거예요. 이상적인 곳이죠. 카라치의 그래서 스카이라인이 이제 드디어 loom large, 더 점점 위협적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Loom large, 위협적으로 다가오다. 크게 숙어고요. 그래서 horizon, 지평선에서 이제 개발이 되면서 스카이라인이 이제 올라가고, 그렇지만 urban clamor, 그리고 도시의 이런 소음들이 silenced, 이제 잠재워지면서 replaced by birdsong, 새소리로 대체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맹그로브 숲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꾸준히 이런 snap 소리, 그것도 찰칵, 원래 찰, 딸깍하는 소리, crackle, 딱딱거리는 소리, 뭐 우리가 장작 같은 거 막 찰 때 crackle crackle 한다고 딱딱거리면서 타자, 타잖아요. 이런 소리라든가 pop of settling mud, 어떤 settling mud, 그러니까 어, 침식되고 있는 어떤 진흙의 어떤 그런 펑 소리라든가 진흙에서 가스가 나오니까 어떤 펑 소리가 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이런 맹그로브 숲이라는 것은 바로 매직이다. 바로 마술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좋은 것이냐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맹그로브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 다뤄봤는데요. 자, 맹그로브 숲 한번 나중에 여행 가시면 베트남 남부라든지 또는 그 인도 이런 쪽에 가셨을 때 꼭 맹그로브 숲을 한번 탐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